네, 안녕하세요. 네, 저번 시간에 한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을 하고 네, 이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손실함수와 최적화에 대해서 배웠죠. 네, 손실함수 뭐냐? 오차를 토대로 만든 함수고 실제 오차 값을 이용해서 이걸로 오차를 나, 어, 대표하는 함수를 어떻게 하면 만들면 좋을까 고민을 해본 결과, 이런 고민의 결과 이렇게 만드는 게 좋겠구나. 그래서 손실함수 십 이렇게 생겼죠. 네. A만 변수예요. 나머지는 자료가 주어지는 상수고요. 네. 그리고 뒤에 포물선 그림이 많이 나왔죠. A에 대한 이차함수니까 오차가 얼마나 큰지 판단하는 척도고, 이 A값, A값은 여기서 잊지 말아야 돼요. 추세선의 기울기죠. 추세선 기울기가 의미하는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추세선 기울기를 어떻게 해야 오차를 적게 예측을 하는, 추세선으로 예측을 하는 과정을 할 수 있을까? 그 고민에 대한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손실함수식을 세웠어요. 이제 세움을 가지고 손실함수를 어떤 식으로 하면 줄일 수 있을까? A 값을 어떻게 택해야 손실함수를 작게 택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의 해결책이 최적화죠. 손실함수 값을 최소화하는 과정입니다. 최적화하는 과정 자체는 사실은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못하고 저만 우선 알고 있는 상태였어요. 저번 시간까지. 그래서 최적화된 결과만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줬죠. 실제로 A가 이거에서 이렇게 저거로 바뀌었더니 저가 줄었다. 그렇게만 알려주고, 그럼 그 새로운 A 값은 어떻게 찾았나요? 이거에 대한 답은 아직 안 알려줬죠. 이제 오늘 같이 배워볼 겁니다. 이런 예시로 추세선이 팔이었다가 팔공 오공육으로 바뀌었더니 오차가 진짜 줄었네. 여기서도 기울기를 바꿨더니 오차가 줄었다. 여기서도 계속 오차를 줄이는 과정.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체험을 해봤죠. 네. 그 방법의 비밀이 뭐냐? 경사하강법이다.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여기 함수값, 함수값이 여기서 손실함수의 함수값이죠. 손실함수의 함수값을 줄이는 과정인데, 그러니까 그 손실함수를 작게 하는 A값을 찾는 과정인데, 점점 단계적으로 찾는 과정이죠. 한 번에 막 찾는 게 아니라, 이제 그게 왜 하필 경사하강법이라 부르냐? 여기서 있는 하강이 약간 두 가지 의미입니다. 손실함수는 낮춰야 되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하강, 그리고 경사를, 경사가 무슨 의미냐 말할 때, 사실 이 손실함수의 경사에 따라서 A값을 변화시키는 게 달라지죠.
네, 어디에 계셨죠? 이렇게 더 위에 있을 땐 경사가 급하죠. 경사가 급할 땐 많은 점을 내려가, 많이 내려와야 되는데 이 아래쪽에 이미 있을 때는 경사가 완만해요. 여기선 급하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완만하게. 그럼 좀만 내려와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사가 급한 거에서 완만해지길 바라는 거죠. 이쪽 방향도 마찬가지. 여기서는 이렇게 급한데 여기서는 이렇게 완만하죠. 그러니까 이 경사하강법의 경사 하강의 의미는 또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경사를 낮춘다라는 의미가 또 있어요. 사실은 이게 더 적절해 보이는데 경사하강법이 이제 그, 그 점에서 경사를 낮춰서 사실은 경사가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그게 최고고요. 그게 이제 제일 손실함수가 낮은 점이겠죠. 그 경사를 낮추는 방향으로 점을 계속 이동한다. 그래서 경사하강법이라고 부릅니다. 역시나 경사하강법이기 때문에 경사, 즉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개념이 또 빠질 수가 없겠죠. 경사하강법을 이동시키는 원리가 뭐냐? 경사가 A점 같은 경우 기울기가 음수니까 여기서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되죠. 그러니까 증가죠. 이 점 A가 증가해야 하강할 수 있다. 반대로 B점 같은 경우는 경사, 접선 기울기 양수죠. 그래서 양수 곱하기 음수에서 음수, A 값이 줄어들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서의 맞춰서 A 값을 이동시켜서 손실함수 줄일 수 있다. 이런 의미였죠. 여기서 이제 기울기, 네, 여기 이 경사하강법은 공식이 이렇거든요. A를 마이너스 에타 곱하기 E prime T만큼 변화시켜야 돼요. 즉 A에서 A 플러스 마이너스 에타 E prime T, 네, 플러스 생략해도 되고요. 여기서 이 각각 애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 전 아까 방금 말했듯이 이 경사가 경사에 맞춰서 변화시켜야 돼요. 경사가 급한 점에서 많이 내려와야 되고요. 경사가 완만한 점에서 적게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변화하는 식에 이 E prime T, 접선의 기울기가 꼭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앞에 부호에 마이너스가 있느냐? 네. 왜냐면 기울기가 음수인 곳에선 A가 증가해야 되고 기울기가 양수인 곳은 A가 감소해야 돼요. 그림 보면 알 수 있죠.
접선의 기울기가 뭐부터 같죠? 음수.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면은 A가 증가해야 돼요. 음수인데 증가해야 돼요. 두 반대죠. 음수인데 양수죠. 반대로 여기서 기울기가 양수인데 어, 점은 점의 A는 A 값은 줄어들어야 돼요. 양수인데 감소해야 돼요. 부호가 반대예요. 그 때문에 그거를 보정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부호가 있는 거고요. 즉 기울기의 부호와 반대가 돼야 돼요. 증가, 증가 감소 여부가 기울기의 부호랑 반대다. 증감 여부가 기울기의 반대다. 이런 얘기죠. 이 중간에 이 에타는 왜 꼈냐? 비례상수 같은 의미죠. 에타가 왜 꼈냐면은 저번에 설명했듯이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으면 그 변화폭이 너무 적어서 우리가 구할 수 없어요. 변화가 너무 크면은 손실함수를 찾으려고 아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하다가 이렇게 점점 내려가는 게 아니라 너무 과하게, 예를 들어서 A점이 증가해야 되잖아요. 증가를 너무 많이 증가해서는 오히려 올라가는, B도 감소와 이만큼 감소하면 좋겠는데 너무 많이 감소해서 오히려 손실함수가 늘어나 버리는 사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 에타, 비례상수 역할하는 이 에타는 적절해야 된다. 이렇게 내용을 점검할 수 있고요. 실제로 오늘 할 거는 별거 없어요. 우리가 그동안 예시 여러 개를 했는데 정말 그냥 변화만 살펴봤죠. 오차가 줄구나. 그게 아니라 우리가 진짜 능동적으로 진짜 줄여보는 거예요. 여기서 처음에 구분의 팔이었다가 팔이었죠? 갑자기 영 점 팔구오공 이게 왜 나왔을까? 선생님은 어떻게 계산을 해서 나왔을까? 이것만 간단하게 점검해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어? 저번에 본 마법의 계산기, 선생님의 계산기, 엑셀 계산기 등장했죠. 여기에서 이 아랫부분을 설명을 안 했어요. 네, 일부러 안 했어요. 안 배웠으니까. 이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설명 안 한 부분 뭐냐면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설명했죠. 네. n으로 나눠서 손실함수 구한 과정이 있는데 여기서 도함수가 나타나요. 이거, 이거죠. 여기 이거 a제곱, 이거 a, 이거 써, 써볼까요? 그럼 이거죠. 근데 이거를 이 손실함수인데요. 얘를 미분한 거예요. 미분한 도함수는 된다. 이렇게 된다. 천백팔십칠 에이 마이너스 천구백오십칠 점 오 라는 도함수가 나왔죠. 도함수 필요하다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공식에 E prime T 있었잖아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처음에는 어, 처음에는 기울기가 일이에요. 일로 잡아본 거예요. 전 사실 이거 보고서 <laughs> 구분의 팔로 했는데 이건 네, 이건 지금 교과서 쓴 분이 답을 어느 정도 알아서 구분의 팔 한 건데, 사실 처음, 전 처음 보면 기울기 일 아니에요? 약간 그렇게 예측할 것 같거든요. 처음엔 일이라고 그냥 잡아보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필요한 게 뭐였죠? 네. 여기 A가 이만큼 변해야 된다. 잠깐 복붙을 해볼게요. 음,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이게 E prime T 알아야죠? 어? 미분한 값 도함수 아닐까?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고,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전 처음에 기울기가 일인 것 같았어요. 일이라고 잡고, 필요한 게 뭐냐? 도함수 값이죠? 여기 E prime T 일에서의 도함수 값 이거 다 공식 해놨어요. 선생님도 엑셀로 다 짜놨거든요. 여기다가 도함수, 도함수도 여기다 참고로 써놓을까요? 네. 그러면 글씨 크기를 좀 줄여야겠다. 좀 줄이고, 아이고, 도함수 여기다가 도함수 구해보겠습니다. E prime T 여기는 그대로 적었거든요. E prime A죠. E prime A는 저도 이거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죠? 일 팔 칠 팔 칠 이 마이너스 일 구 오 칠 점. 여기다가 처음, 저는 처음에 일로 추정을 한 거예요. A가 나는 기울기 일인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일 대입해봤어요. 우리가 E prime T가 필요하니까 일을 대입하면 이백이십구 점 오가 나와요. 이 부분이 이백이십구 점 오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타. 이 에타는 사실 예, 저번에 말했죠. 아니 방금도 말했고 너무 커도 너무 작아도 안 된단 말이에요. 사실은 제가 에타를 몇으로 잡았냐면 영과 일 사이에 어떤 값인데 영 점 영영영삼 이렇게 잡았어요. 어, 이런 거 어떻게 알았나요? 근데 저는 되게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에타는 영 점 영영영삼. 그러니까 저번에 말했듯이 이게 너무 컸고 너무 작았거든요. 제가 경험해봤어요. 여러 가지 쓱 넣어봤는데 너무 이 수는 너무 크네, 너무 이 수는 너무 적네 하면서 아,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에타 값을 잡으면 좋은 예시가 될까 해서 영 점 영영영삼을 했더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값을 토대로 이 도함수 값과 이 에타 값을 토대로 이만큼 변해라. 이게 지금 A 값을 변화시키는 값이 그 정도죠. 마이너스 에타 E prime T. 그걸 계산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영 점 영육팔구.
이 처음에 A 값인 이를 영 점 영육팔구, 마이너스 영 점 영육팔구만큼 변화시켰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제 한 번 실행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엑셀을 통해서 또, 또 마이너스 에타, 에타는 아까 여기 미리 구해놨고, 마이너스 에타 E prime A, 또 E prime A를 또 구해와서 또 A 변화를 계산해서 또 변화시킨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초기 값이에요. 이 초기 값이면 이 차 시행, 이 차 시행, 삼 차 시행 이렇게 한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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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보니까 어, 지금 도함수 값 보이나요? 도함수가 아직 경사를 의미하죠. 경사. 근데 경사가 어때요? 처음에 이백 몇이었다가 나중에는 어때요? 영에 가까워지죠? 이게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얼만큼 갔단 거예요. 대략 영 점 팔구오공육쯤에서 더 이상 큰 변화가 없죠. 그래서 제가 왜 하필 영 점 팔구오공육을 했느냐? 이쯤 됐을 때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오차를 최대한 우리가 그냥 할 수 있는 정도로 최대한 줄였다 생각해서 영 점 팔구오공육을 제가 제시한 거예요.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이렇게 경사방법 이 공식만 간단하게 해서 계산 수가 너무 크거나 소수점이 너무 많이 나와서 계산이 어렵으면 사실 개념 자체는 사칙연산으로 끝나거든요. 이런 계산으로 이런 오차를 손실함수 값을 얻은 거예요. 두 번째 예시도 볼까요? 네, 두 번째 예시, 두 번째 예시 한번 볼까요? 음, 이렇게 우리 저번에 손실함수 값을 구했고 기울기 일로 잡았고, 그래서 손실함수 구한 다음에 일이 아닌 값도 구해봤죠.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했을까? 일 점 영육사 어떻게 썼을까? 네, 경사하강법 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미 했죠. 그 다음에 도함수, 도함수도 이 다항함수, 도함수 구하는 거 쉽죠? 도함수 구한 거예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어. 또, 아이고. 그래서 여기 만 이천구백삼십삼 점 삼삼 에이 마이너스 만 삼천칠백육십육 점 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도함수를 가지고 또 우리가 필요한 게 뭐였죠? 도함수도 있고 학습량도 있죠. 이만큼 네, 이만큼 줄여야 된다는 거죠. 처음엔 여기, 여기 역시나 초기값이에요. 처음에 한, 저도 예상한 거예요. 아, 이거 기울기 일쯤 아닐까? 그래서 일 제시를 해봤어요. 당연히 이렇게 오차가 생기죠. 그거를 우리가 또 경사하강법으로 계속 A를 변화시켜서 좀 좋은 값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 또 에타 값이 영 점 영영영영오가 나왔죠. 이것도 역시나 어떤 결과다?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시행착오를 겪, 겪은 과정을 어떻게 한번 보여줄까요? 사실 정답, 어, 정답이라고 하기 그렇고 점 영영영 영영영영오가 적절했다. 근데 이거보다 좀 커, 크면 어떻게 될까? 영 하나만 지워볼까요? 이러면 이상하죠? 벌써 막 숫자가 깨지고, 이게 처음엔 A가 일이었는데 일 점 사로 늘었다가 오히려 마이너스 음수가 돼버리고 도대체 십일이 되고, 이거 상상이 되나요? 이런 상황이죠? 상상돼요? 네. 너무 학습률이 너무 커버리면 이게 최, 최소값을 못 잡고 방황하죠. 그러면 아, 이게 적절했다. 근데 이거보다 너무 작으면 어떻게 될까? 또 영 하나 키워볼까? 이렇게 영 점 영영영영영오 하면은 아, 이게 우리가 사실 영 점 영육사, 영 점 영육사 정도가 적절한 값이었죠. 근데 영 점 영육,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찾을 수는 있겠네요. 근데 우리 여기 지금 한 화면에 보이는 시행상에서는 아직 멀었죠. 영 점 영육에 도달할 만큼. 그래서 이 학습률이 적절한 수치여야 되는 게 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처음엔 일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당연히 최소 아닐 것 같죠? 그래서 도함수 구하는 걸 이용해서 A에다가 일 대입해서 나온 도함수 값이 이거예요. 그걸 토대로 A는 영 점 영사일칠만큼 커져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A를 키웠더니 또 도함수 구할 수 있고, 그걸로 또 경사하강법 이만큼 변화시켜야지 또 변하고 계속 쭉, 쭉, 쭉 했더니 이게 경사예요. 경사가 이제 음수 경사죠. 아까는 양수였나요? 어쨌든 절대값만 보세요. 경사가 팔백이 됐는데 이백 어쩌고 백 어쩌고 되면서 경사가 점점 줄죠? 영에 가까워지죠? 그래서 여기 A 값도 크게 안 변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아, 영 점 영육사사 정도가 아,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최종 기울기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차를 구한 거예요. 네, 제가 아무렇게나 구한 게 아닙니다.
백십육 쪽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데이터는 없었어도 손실함수 있었죠? 이 손실함수 가지고 도함수 구한 거예요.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나타내 봅시다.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 도함수였어요. 그래서 이것도 우선 이 예시에서 처음에 a는 이로 시작하라고 했죠. 그래서 저도 a는 이로 시작한 겁니다. 그걸 토대로 도함수 이 에이 마이너스 육에 이 대입하면 도함수 값이 마이너스 이죠. e prime t 나오고 그걸 토대로 또 마이너스 에타 e prime t 계산해서 아, 영 점 팔이구나. 그래서 제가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이에서 영 점 팔을 더해서 이 점 팔. 왜 선생님이 왜 하필 이에서 이 점 팔로 변화시켰을까? 영 점 팔만큼 키운 거예요. 근데 왜 영 점 팔만큼 키웠냐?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여기서 뭐냐면 이 백십육 쪽에서 제가 또 학습률 영 점 사로 잡았거든요. 또 그냥 나온 거 아니죠? 마이너스 에타 e prime t인데 e prime t는 뭐 도함수가 도함수 똑같고 a를 이로 시작하면 무조건 e prime t는 이렇게 나오는데 학습률을 제가 영 점 사 정도로 잡아봤어요. 이것도 어떻게 나온 결과다? 시행착오에서 나온 결과다. 제 시행착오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소중한 결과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렇게 시행을 해봤더니 여기 경사의 변화를 봐봐요. 쭉 마이너스 이였다가 마이너스 영 점 사였다가 아 그래도 꽤 빠른 시간 안에 영에 가깝게 변했죠. 우리가 원하는 이상적인 값에 거의 도달했구나. 그래서 사실은 삼, 삼이 됐을 때 이제 경사가 딱 영이 되면서 더 이상 안 줄어지는 그런 형태가 나오는 거긴 한데, 어쨌든 이런, 이런 여러 번의 과정, 이, 이런 게 사실 우리가 직접 계산하기 어렵지만 컴퓨터를 명령 내리면 뭐 저희보다 훨씬 빨리 할 수 있겠죠? 어쨌든 우리가 이 방법을 제시해주면 컴퓨터는 계산만을 해서 얘가 이제 최적의 실수를 찾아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에서 이였다가 이 점 팔이었다가 이 점 구육 된 거 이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왜 하필 이 숫자를 선생님이 했을까? 저 이거 보고 한 거예요. 또 이거 학습률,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학습률이 너무 작아봐. 그러면 지금 삼 가야 되는데 한참 헤매고 있죠? 이 점 칠밖에 못 갔어요. 학습률이 너무 커봐? 사? 아니, 학습률은 영과 일 사이에 수니까 뭐 영 점 구로 할까요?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 경사가 음수였다, 양수였다, 음수였다, 양수였다. 이, 얘도 그래도 어쨌든 도달은 하네요. 신기하게도. 커도 어쨌든 함수의 도함수 절대값이 줄어드는 경사가 완만해지는 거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한 방향으로서만 증가 감소, 증가했다 감소했다 이게 아니라 계속 일정하게 증가만 하는 그런 형태가 사실 더 좋은 거예요. 여기도, 아, 여기는 제가 이거 수식을 안 만들었는데, 네, 수식을 안 만들었지만 우리 이 식만 볼까요? 네, 경사하강법 여기 제가 이렇게 조그맣게 썼는데 여기를 다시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마이너스 에타 E prime A 마이너스 놔두고 에타가 지금 이 확인하기 위해서 사분의 일로 하랬죠? 선생님이 영 점 이 한 거예요. 이제야 이해되죠? 제가 왜 이렇게 해놓은지. 그리고 E prime A 도함수 값이 뭐냐? 여기 도함수 구했잖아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한 거예요. 이만큼 이 결과가 사실 뭐였다? 영 점 오였죠? 얘가 사실 뭐였다? 영 점 이오였죠? 그래서 여기를 영에서 영 점 오만큼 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영 점 오에서 영 점 이오만큼 더한 영 점 칠오가 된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그랬던 겁니다. 경사하강법 얘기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배울 거 다 배웠어요. 어, 제가 원하는 거는 이 경사하강법 이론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제로 실제로 이 예제한 거를 예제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떤 자료를, 특정한 자료를 찾아봐요. 그걸 토대로 뭘 먼저 하냐? 손실함수를 만들고 처음에 기울기 아무거나 때려봐요. 때려잡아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맞출 수 없는데 우리 경사하강법이 중요한 건 점점 이제 이상적인 값을, 값에 가깝게 바꿀 수, 바뀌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엔 좀 대충 잡아요. 이 잡은 걸 가지고 경사하강법도 뭐가 필요하냐? 도함, 어, 손실함수 도함수, 그리고 에타, 에타는 물론 이제 우리가 좀 시행착오를 겪어서 그 대신에 이렇게 엑셀로 수식을 만들면 딱 이제 에타 값을 정해놓고 어? 이거 너무 안 변하는데? 에타 값 키우고, 너무 과하게 변하는데 에타 값 줄이고 해서 이상적인 에타 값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 에타 값을 가지고 이렇게 수, 수식을 만들어 놓으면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안에만 찾게, 네, 빠르면 뭐 한 세네 번으로 나, 나올 수 있고 한 열다섯 번 시행 중에 나올 수 있고, 그 정도면 우리가 결과 보기 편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초기값에서 좀 변화를 시켜서 더 이상적인 손실함수가 작게 하는 추세선 기울기를 찾았다. 이거를 여러분들 직접 경험해보고, 음, 우리가 A 값을 찾았다. 기울기 찾았던 거죠. 그 추세선의 기울기 이렇게 딱 표현하면서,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 배구, 배구 상황 기억나죠? 우리가 추세선을 찾은 거예요. 이거 드디어 찾은 거예요. 우리 힘으로. 대충 때려잡아서 찾은 게 아니라, 물론 처음엔 초기값은 대충 때려잡았지만 수학적 과정으로 이상적인 추세선의 방정식을 찾으면서, 아, 그러면 이렇게 이 다섯 명의 데이터는 우리가 알고, 자, 이 제육의 데이터, 이 열 번 출전한 이 사람은 몇 점 정도 나올까? 그걸 우리가 수학적으로 근거 있게, 네, 터무니없는 소리가 아니라 충분한 수학적 근거를 통해서 백사십오 점 늘 것 같은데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하도록 하는 게 네, 사실 저의 목표입니다. 네. 수업 잘 들으셨나요? 제가 맡은 이제 그 손실함수 구하기, 손실함수를 그래서 최적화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궁금한 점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뭐 유튜브 같은 거로 질문을 하셔도 되고, 댓글 같은 거로 질문을 하셔도 되고, 또 좋은 피드백 있으면 네, 잘 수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이 엑셀, 엑셀 자료는 뭐 혹시 뭐 올려달라 하시면 뭐 바로는 아닌데, 여러분들 지금 이 정도 손실함수 최적화하는 정도만 하시는 정도로 뭐 올려볼까 생각 중이긴 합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